투하, 두기예요. 오늘은 시장에 왔어요. 왜 시장에 왔을까요? 바로 여기 시장에 아주 아주 예쁜 사진관이 있다고 해서 사진을 잘 찍어주는 사진관이 있다고 해서 왔답니다. <laughs> 자, 그러면 한번 시장을 구경해 볼게요. 오늘 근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제가 왔는데 다 문을 닫았네요. <laughs> 그럼 한번 구경해 볼게요. 오랜만이다 시장, 그쵸? 여기는 쌀떡쌀떡 떡집이래요. <laughs> 쌀떡을 파는 곳인가 봐요. 근데 나 떡 좋아하는데 문을 안 열었어. <laughs> 여기는 생생내? 생생내는 뭐 하는 거지? 생생하면서 그것밖에 생각 안 나요. 생생우동. <laughs> 여기는 새로 난 문방구. 저 문구점 진짜 좋아하는데. 문구점도 좋아하고 문구점 앞에 있는 뽑기도 진짜 좋아해요. 아우, 조금 걸었더니 벌써 힘드네. 좀 쉬어야지. <laughs> 저질 체력 한 10발자국 걸었나? 벌써 힘듭니다. <laughs> 아, 다 쉬었다. 다음에 여기 가볼게요. 햇살 슈퍼. 슈퍼구나. 과일. 근데 과일을 이렇게 앞에 내놨네. 문도 닫았는데. 혹시 이거 그걸까요? 무료로 가져가세요? <laughs> 그렇다면 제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laughs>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램주네. 램주네는 뭐 하는 곳인지 상상이 안 가요. 옷가게 같기도 하고, 그쵸? 아, 찾았다. 여기가 바로 사진관이에요. 필름 사진관 들어가 볼게요. 오, 분위기 좋다. 안녕하세요. 아무도 없네? 뭐야? 왜 아무도 없지? 어? 그러면 <laughs> 자, 아무도 없으니까 오늘부터 이 가게는 제 겁니다. <laughs> 아, 농담입니다. <laughs> 여기 한번 구경해 볼게요. 사장님이 잠깐 나가셨나봐요. 오, 여기 뭔가 멋진 그림이 그려져 있고 여기 스튜디오가 총 3개가 있네요. 먼저 이것부터 해볼게요. 여기는 레코드판 위에, 엄청 큰 레코드판 위에 이렇게 앉아서 찍는 것 같아요. 좀 멋진 포즈가 이렇게 약간 갬성갬성한 사진을 찍을 수 있다. 그쵸? 오, 좋다 좋다. 누가 찍어주면 좋겠어요. 그쵸? 하지만 저는 찍어줄 사장님이 안 계시니까 저 혼자 찍어보겠습니다. 뚜루뚜루뚜 찰칵. <laughs> 귀엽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오, 여기 뭔가 엄청 누워서 TV 보고 싶다 그런 느낌이네요. 그쵸? 소파. <laughs> 또 소파 하면 국룰 자세 있잖아요. 그쵸? 해볼게요. 제가 바로 이겁니다. 소파에 누워서 TV 보는 자세, 국룰이죠. 사진 찍어야지. 찰칵. <laughs> 아, 근데 여기 약간 진짜 살짝 공포스럽기도 한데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걸지도. 이쁘다, 그쵸? 자, 그리고 다음 거. <laughs> 여기는 의자 3개가 이렇게 뭔가, 오, 굉장히 예술적이네요. 그쵸? <laughs> 뭔지 모르면 예술적이라고 하기. 저 그러면 여기 위에 앉아보겠습니다.
아, 여기 친구들이랑 와가지고 6명이서 이렇게 기우뚱하게 앉아서 사진 찍으면 진짜 재밌겠어요. 그쵸? 귀여운데? 근데 단점은 균형 잡고 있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몸이 자꾸 옆으로 쏠리니까 아, 미끄러지면 안 돼. <laughs> 엉덩이에 끈끈한 거 붙이고 해야겠다. 그쵸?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 찍어볼게요. 찰칵! <laughs> 기울어졌어, 의자가. 아, 사진 다 찍었다. 아, 사장님이 안 계셔서 셀프로 찍었는데 혹시 여기 원래 셀프 사진관인가? <laughs> 그럼 안녕히 계세요. 갑니다. <laughs> 그 다음에 여기는 명찰 하는 곳인가 봐요. 어? 고양이다. 고양이 너무 귀여워. <gasps> 귀여워. 고양이 움직여요. 왜 누워있지? 역시 고양이는 원래 많이 누워있죠. <laughs> 고양이와 두기의 공통점, 누워있다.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뭐죠? 단촌에 미니어처 같은 거 돼 있네요. 아, 이거 시장 이렇게 미니어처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쁘다. 그리고 여기는 추억의 뽑기. 여기 오징어 게임 그거다, 그쵸? 대박 사건! 오징어 게임 그걸로 이제 하나 봐요. 아, 여기 앉아서 해봐야지. 자, 한번 볼까요? 보시면은 여기 동그라미, 세모, 별, 그리고 우산이 모양이 있어요. 오, 떨려. <laughs> 이거 실패하면은, 아, 탕 아닙니다. <laughs> 맛있겠다. 달고나 안 먹은 지 오래됐어요. 저도 만들어보고 싶은데 국자가 탈 것 같아서 <laughs> 마음으로만 먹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추억의 뽑기도 할 수 있다는 거. 저 오징어 게임을 안 봤거든요. 근데 대사는 알아요. 우리 깐부잖아. <laughs> 이거 아닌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이제 다 돌아봤어요. 여기서는 똑같은 가게 2호점들이 들어가 있네요. 아까 봤던 거. 새로운 문방구 2호점, <laughs> 생생내 2호점, 쌀떡쌀떡 떡집 2호점 이렇게. 아, 재밌었다. 자, 오늘은 사진을 찍으려고 시장에 왔는데요. 가는 날이 장날이라던데 제가 온 날은 다 쉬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진을 찍고 그리고 달고나를 좀 하고 이제 집에 가보려고요. 그러면 오늘도 제 브이로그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여기 꼭 가보세요. 그럼 안녕!